40여 종.
40여 종의 질병.
발진티푸스라든가 뭐 장티푸스, 폐렴.
아니, 근데 특기가 너무 특이해요.
준현 씨 아니에요?
5분에 한 번 똥 싸기.
예, 잡식성인데요.
예. 그거 아니에요, 저기?
뭐요?
벼룩. 도망. 꽁충 뛰잖아요, 벼룩이.
도망?
벼룩에 간을 빼는 거야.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친구 얼굴 한번 보죠.
오!
파리입니다.
똥파리, 똥파리.
아.
워낙 많이 돌아다니고 그리고 화장실 주변에 사실 이제 어떤
네. 화장실에 앉았다가, 밥에 앉았다가, 맞아요.
네, 배설물에 네, 뭐 손에 앉았다가.
그 다리에 그렇게 붙는데요. 다리에 파리 다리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니, 근데 여름에 파리들이 많이 활동하고 겨울에는 좀 없지 않나요?
겨울이 되어도 이제 보통 보면은 주방이나 이런 곳에 초파리나 이런 것들이 많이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에 있는.
그렇습니다.
위기탈출 넘버원.
아, 그러면 주방에 사는 초파리는 어떤 파리인가요?
주로 이제 음식물이 부패하면 그런데 이제 많이 모여들게 되는데요.
오.
여름에 많이 보셨을 거예요.
봤어요, 맞아.
네. 하지만 1년 내내 활동하는 그런 파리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패하거나 발효된 그런 음식물을 주방에다가 오래 보관할 경우에 예, 이런 초파리들이 많이 번식을 하게 되죠.
네네.
그러니까 음식물이 이제 시큼하게 부패가 되면 그런 이제 발효된 그런 음식물을 초파리가 상당히 좋아합니다.
네네.
몰려드는 거예요?
그렇죠.
어디선가 냄새를
모여들면서 거기에다가 이제 알을 낳는 거죠.
어머.
알도 낳고 이제 유충이 살게 되는데 그런 부패한 음식물에 자꾸 접촉을 하다 보니까 식중독과 같은 그런 예, 병원체를 이제 전파하게 됩니다.
그렇네요. 네, 그런데 앉았다가 또 우리 음식에 앉았다가 하니까 그 균이
아이고.
숟가락에 앉았다가.
그러면 저 욕실에 사는 저 나방파리. 저 오늘 저게 파리인 줄 알았거든요.
네.
나방파리가 어떤 건가요?
나방파리는 이제 욕실이나 화장실 벽에 많이 붙어 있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면서 이제 혐오감이나 불쾌감을 많이 일으키는 그런 파리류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나방파리도 역시 이제 변에 뭐 대장균이라든가 이런 포도상구균과 같은 이런 그 식중독균 같은 것들을 전파할 수 있게 됩니다.
아이고. 자, 그럼 저희가 거실에서 자주 보는 이 집파리 어떤 파리죠?
집으로 잘 침입하기 때문에 집파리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초파리보다는 훨씬 더 크기가 5, 6배 크기 때문에
크죠,
우와.
병원균도 그 3, 4배 더 많이 전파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중요한 건 저희가 파리를 없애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파리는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순간 속도가 시속 300km 정도 나오고요.
와.
또 우리가 살충제를 뿌리더라도 그 속도가 그 파리 속도를 못 따라가기 때문에 예, 살충제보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친환경적인 방제 방법, 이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네네. 그럴 수도 있죠. 네. 친환경적 예, 예.
파리의 종류마다 방법이 다 달라요? 아니면 통합입니까?
아, 파리 종류마다 다 다릅니다.
달라요.
자, 그럼 초파리 어떻게?
잡는 재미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초파리는 주로 음식물에 이렇게 많이 모여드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요.
네.
포도라든가 좀 시큼한 과일들 이런 거에 많이 모여들거든요.
네. 네.
산이 좀 많은 거.
과일.
그렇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사과 껍질도 좀 뭐 하루 정도 지나면은 좀 시큼해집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집안에 초파리가 많이 있다.
네네.
그럴 경우에는 이와 같이 비닐봉지에 과일 껍질을 넣어두고요.
네. 오,
밀봉.
예.
유인하네요.
뭐 넣어두고 밀봉하지 말고 이렇게 오픈을 해놓습니다.
예, 예, 예.
입구를 이렇게 열어놓죠. 그래서 이제 해충을 죽이려면은 이제 살충제나 이런 것들을 많이 쓰게 되는데요.
그렇죠.
살충제는 오히려 또 사람이나 동물한테도 유해할 수 있기
안 좋을 수 있죠.
해롭죠.
맞습니다.
때문에
예.
예, 예.
우리가 원시적이지만 그러니까 이런 방법들을 이렇게 이용을 하면요.
네. 네네네. 네.
상당히 친환경적이면서도 짧은 시간에
예.
많은 양의.
초파리를 빨리 없앨 수가 있어요.
그렇네요. 그렇겠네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입구를 재빠르게 이렇게
예, 간다.
그렇죠.
진짜 빨라.
빠르시다.
맞죠?
지금 다 안에 그 몇만 마리가 있는 거죠.
빨리.
뭐 이 안에 뭐 20, 30마리가 들어있다 해도 이제 공기를 이렇게 쭉 빼줍니다.
그렇죠. 예, 예.
공기만.
네네.
공기만.
공기만 빼주고 초파리들이 이제 이 안에서 움직입니다.
예, 예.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눌러서.
이야. 자, 이거 몰래카메라죠?
제작진도 선생님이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나 봐요.
선생님.
아, 약간 좀 잔인하네요.
오, 눌러서.
압사네, 압사.
예.
그래, 해충이니까 괜찮으니까,
그렇습니다.
움직이니까.
해충이니까.
예.
예, 예.
아니, 우리가 이제 없애려고 하는 해충이기 때문에
역시.
없애려고 하는.
그렇죠. 맞습니다.
이렇게 이제 눌려서
네.
예.
죽이면 되고요.
네. 자, 두 번째로 이제 나방파리. 어떻게 잡는지.
하수구나 이런 데로 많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입이 되죠.
그럴 때는 이제 이 하수구 파리라고도 하고 정화조나 이런 데서 살기 때문에 유충들이 이제 그런 곳에 살기 때문에 그런 그 유충들을 또 죽여주는 게 좋거든요.
네네.
자, 지금 주전자가 들어왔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네.
자, 궁금합니다.
주전자에 물을 끓입니다.
네. 네, 끓입니다.
네.
이제 물을 끓여서요.
네.
하수구에 이렇게.
아, 그럼 애들 너무 뜨겁지 않아요?
이게 지금 생지옥을 맛보겠네요.
근데 사실 박사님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게 재밌기도 하지만 사실 알면서도 사용을 안 했던 방법들이거든요.
아, 예.
맞아요.
네, 근데 너무